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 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진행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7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7장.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이 함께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아멘. 사무엘상 27장입니다. 블레셋 땅에서의 다윗의 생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26장에서 다윗이 자신을 죽이기 위해서 추격해온 사울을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사울과 다윗은 일시적으로 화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27장에서는 다윗이 사울을 피해 블레셋 땅으로 도피하게 되는 사실을 다루고 있습니다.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다윗과 그의 모든 권속들이 블레셋 땅으로 도피한 후에 그곳에 한 곳을 거주지로 삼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8절에서 12절은 그리고 후반부에서는 다윗이 그곳에서 활약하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한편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피신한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21장 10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미 일전에 그는 사울을 피해서 기브아를 떠나서 놉 땅을 거쳐 그곳으로 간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곳에서의 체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땅을 떠나 타국으로 도피하는 것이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 점에서 다윗은 이번에도 블레셋 땅으로 들어간 것은 결코 잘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와 같은 결단을 하게 된 것은 성격이 매우 변덕스러운 사울이 심경의 변화를 일으켜 언제든지 자신을 해치려 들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러한 염려는 현실적 관점에서 볼 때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었습니다. 18장 10절에서 11절, 19장 9절 10절, 20장 33절, 24장 1절과 2절, 26장 2절에 보면 사울은 벌써 여러 차례에 걸쳐서 다윗이 안심하고 있을 때마다 그를 죽이려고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염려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스라엘 땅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만 옳았습니다. 22장 5절에 보면 그 땅에 머물 필요성에 대해서 이미 선지자에 의해서 확인된 바가 있습니다. 또한 그는 비록 여러 차례 어려움을 맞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보호로 무사했던 사실을 명심해야만 했습니다. 28장 1절에 의하면 아무튼 이러한 처사로 인해서 그는 나중에 자신의 동족과 싸워야 하는 비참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만일 그때 하나님께서 돌보지 않으셨다면 그는 꼼짝없이 동족상잔이라는 비극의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해외 망명을 허락하셨고 거기서도 여전히 도움의 손길을 거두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런 본장에서 우리는 모름지기 성도는 역경 중에서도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려야 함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록 성도가 일시적으로 세상으로 나갔을 때라도 그에 대한 하나님의 간섭과 보호는 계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블레셋 땅으로 도망했습니다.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26장 1절, 21절에서 25절에 의하면 사울로부터 화해의 말을 듣고서 1절에서 4절, 안심하지 못한 다윗이 급기야 블레셋 땅 가드로 도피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5절에서 7절 말씀, 그리해서 가드왕 아기스로부터 시글락을 분배받고 거기에서 거주하는 장면입니다. 21장 10절에서 15절 말씀을 보면 아기스는 이러한 본문 중 앞에서 다윗에 의해서 의심을 많이 품었습니다. 5절에서 6절에 여기서는 다윗을 반갑게 영접하는 것에 대해서 의아심을 갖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간 세월이 어느 정도 지났고 아기스는 다윗이 계속 사울에게 쫓기고 있었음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이전에 아기스가 다윗을 의심한 것은 그가 단순히 이스라엘 사람이거나 혹은 그가 자신의 백성들을 많이 죽였다는 사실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는 용사인 다윗이 자신의 곁에 있다가 결정적 순간에 자신을 죽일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그에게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의심의 요인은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아기스는 다윗이 사울에게 오래 쫓김으로 인해서 사울과는 원수의 관계가 됐을 것으로 생각했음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소극적인 이유 외에 아기스가 다윗을 맞아들인 적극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즉 그 당시 블레셋의 군사력은 많이 약화된 관계로 군사력의 확충 필요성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기스는 다윗을 용병으로 기꺼이 받아들인 것입니다. 반면 다윗은 아기스의 용병이 됨으로써 유다 땅에서는 곤란했던 식량 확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자신의 곁에 있다가 이렇게 아기스가 다윗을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렇게 오랫동안 존재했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다윗에 대한 확실한 마음의 분명한 시원함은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극적 이유와 적극적 이유 외에도 이제 아기스는 다윗을 용병으로 받아들여서 이 이스라엘과 싸우는데 앞장서게 하려고 하는 이해가 맞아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한편 5절에 의하면 다윗이 아기스의 수도 가드를 마다하고 굳이 시골로 자신의 거주지를 정하려 한 데는 그럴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우선 신앙적 이유 때문에 시골로 가려고 했을 겁니다. 5장 1절에서 9절은 가드는 우상숭배가 극성한 곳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인 다윗과 그의 권속들이 살기에 적절한 곳이 결코 되지 못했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정치적인 것입니다.
다윗이 가드에 계속해서 머물 경우 계속적인 신하들과의 접촉으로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될 가능성이 많았습니다. 행동의 제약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다윗의 간청이 아기스에게 무리 없이 받아들여진 이유는 아기스가 그 나름대로 다윗의 군사력을 이용하여 자기 땅의 남부를 방어할 수 있다는 계산을 했기 때문일 수가 있습니다. 이상에서처럼 다윗의 블레셋의 땅으로의 도피는 표면상 순조롭게 진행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다윗과 아기스의 결합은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의 이익을 위해서 경건치 못한 자와 불필요한 관계를 맺는 전형적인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곧 실제로 다윗이 동족상잔의 위기에 처하게 되며 다윗의 거주지인 시글락이 아말렉 족속에 의해 약탈당하는 손실을 맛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는 성도가 영적인 사역을 감당해야 할 때 육신적 안위를 구함은 곧 고난을 자초하는 일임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위해 부름받은 성도는 승리의 그날까지 영적 긴장감을 풀지 말아야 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블레셋 땅에서의 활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과 그의 일행이 블레셋 땅으로 들어가서 시글락에 정착한 사실에 이어 다윗이 시글락에 머물면서 활약하는 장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8절과 9절은 다윗이 그술, 기루스, 아말렉 족속을 노략합니다. 둘째, 10절과 11절은 다윗이 아기스를 기만하는 장면입니다. 셋째, 12절은 아기스가 다윗을 더욱 신임하게 되는 장면 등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한편 이런 본문에 의거할 때 다윗이 블레셋 땅에 있는 동안 가드왕 아기스는 그에게 식량을 제공하지 않은 듯합니다. 따라서 다윗은 자신에게 속한 많은 식솔들의 식량 문제를 해결할 필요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종종 블레셋이나 이스라엘 이외의 다른 민족을 노략했을 겁니다. 특히 그들은 종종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이민족들이었으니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안녕을 위한다는 일념하에 그들을 응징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행위는 단순한 노략질 차원에서 평가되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10절과 11절에 다윗은 노력하기를 마친 후에 가드로 곧장 간 듯합니다. 아마도 그때 그는 노략물을 가지고 가서 아기스에게 주고 그의 환심을 사려고 했을 겁니다. 때문에 그때 다윗이 아기스의 질문에 따라 자신의 침략 지점이라고 밝힌 지역들은 사실과 달랐습니다. 그때 다윗은 자신이 이스라엘을 친 것처럼 이야기함으로써 자신에 대한 아기스의 신임을 굳히려고 하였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글락에서의 다윗의 생활은 마치 사름판을 걷는 듯한 매우 불안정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의 편안한 삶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아기스의 눈치를 봅니다. 그와의 신임관계를 유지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있어서 실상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신에 대한 지지를 계속 유지케 하는 일이었습니다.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와 같은 일들을 매우 잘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의 이 같은 행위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다고는 결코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데도 블레셋 땅으로 도피하는 등 출발부터가 잘못된 그에게서 선한 열매를 기대할 수 없음은 당연한 것입니다. 즉 다윗은 아기스로부터 두터운 신임을 얻음으로써 도리어 그 자신과 휘하 병사들을 블레셋 군대에게 합류시킬 결심을 강요당하였습니다. 그 결과 다윗은 하마터면 자신의 동족과 피 흘리는 전투를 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그러한 위기에서 구출해 주시는 등 그곳에서도 그에 대한 보고의 섭리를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다윗이 연약한 중에 있었지만 그를 보호하셨습니다. 그러한 상황을 이용하시어 그를 연단하시고 계셨던 겁니다. 그러한 점에서 시글락에서의 연약한 사람도 궁극적으로 볼 때는 다윗에게 결코 무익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위의 사실을 통해서 첫째, 성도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 출발할 때만이 모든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관계가 있을지라도 어떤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한 말씀을 통독함으로 늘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힘써야 합니다. 둘째, 성도가 일시적이나마 실패한 삶을 살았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유용하게 사용하시도록 성도를 유익하게 하시는 겁니다. 셋째, 인간은 자기가 뿌린 씨앗에 합당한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